생던 안 할 것 같고, 이 자리는 한 번씩 하는 자리긴 한데 그래도 안 할 것 같아.
두 번째 대결입니다. 변현제 선수고요.
그냥 한 게이서치 정도 가고 아니면 19넥 정도?
이에 맞서는 테란 유영진 선수예요. 세로 방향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16강 그 첫 경기는 단판이에요.
레트로
첫 경기만.
결승 무대에서 변현제 선수가 유영진 선수 잡아낸 기록이 있어요.
영진이도 배떤 안 하고 그냥 팩플레이 할 듯?
그것도 사실 잡아냈다라고는 하지만 풀세트 접전이었거든요.
그렇죠.
유영진이 다 따라잡았는데 마지막 세트에서 변현제가 이기면서 4대3으로 마무리가 됐었던 게 지난 12번째 시즌 결승전이었습니다.
야.
네.
엄청 치열했거든요.
그렇죠.
네.
한 세트 차이로 우승 트로피의 주인공이 갈렸어요.
예, 그래서 그 인터뷰상에서도 뭐 이 잡았던 상대로 더 잘 잡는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던 변현제이긴 합니다만 유영진 입장에선 그냥 한 번 진 거예요.
응? 와, 5시로 간다.
그렇죠.
변내기. 또라이다.
예, 그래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만합니다.
4인용 맵에서 팠었지. 야,
러시 16강 유영진. 와, 아, 절대 저 의자 안 된다고.
<laughs> 예.
왜 이렇게 잘 그렸어, 전기의자. 뭐야, 11시로 가네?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예, 표정만 봐도
아니 그림에서 예, 고통이 느껴집니다.
네.
예, 실제로 이제 저희가 중계를 하다 보면은 변현제 선수가 게임 내에서 큰 실수를 저질렀을 때 의아한 비명을 지르거든요.
11시로 가면은 뭐 불리하게 출발하네. 원래 5시가 정석인데.
그 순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전기가 오르는구나.
그렇죠.
아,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모습이 오늘은 안 나와야지 이길 수 있겠죠.
네. 네. 오늘 와, 8살에 시작한 게임. 와, 첫 직관. 야, 여기서 화이팅. 이야, 잘생겼다 변현제.
뭐야? 변순이 뭐야?
하트. 와.
와, 역시 잘생기고 봐야 돼요.
변순이 뭔데?
네. <laughs> 하트가 붙으려면
테란 배떠야?
네, 하트가 2개 붙었습니다.
이러면 할만한데?
그렇습니다.
정지 상태에 있었던 SCV였었습니다.
네. 드라군 한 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로보틱스 올라갑니다.
사업 자체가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을 충분히 본 상태에서 죽었기 때문에 일단 뭐 로보틱스 계열은 또 빠르게 올라갔다는 사실은 좀 인지하고 있겠죠.
노사움 로보까지? 야, 현재 잘 쨘다.
네. 이러면서 투팩 dragoon 출발.
토스가 안 좋다?
넥서스 완성되고요.
도맨 피셜?
일단 타이밍에 서로 앞마당을 찍었습니다.
반반이구만.
안정적으로 벙커를 일 찍고 수비하고 난 이후에 command를 올렸고요.
네. 또 다른 정찰 수단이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을 dragoon이 미리 가서 지금은 체크를 해줬죠.
네. dragoon이 입구 쪽까지 와서요.
네.
계속 두드리고 있는데요.
쫓겨가니까 다른 SCV가 도로 지금은 튀어나갔습니다.
맥인이 치킨 비슷한 거네요, 여러분들?
트리플 타이밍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찰이 필요할 만한 시점이 곧 있으면 오거든요.
네. dragoon 좀 보여주고 엠베 올라가요?
설마 이것까지 추적당하나요?
야, 추적자예요.
오. 야.
와, 이게 나름 동선을 그러니까 직선으로 간 게 아니라 센터 쪽으로 가서 꺾어서 가는 <laughs> 상황이었기 때문에 안 들킬 것 같거든요.
예, 우회를 했는데 그 빠져나가는 동선을 머릿속으로 계산을 해서 진짜 제대로
네.
와, 노사움 로보
잘 따라갔습니다.
리버 서치 올리고 있습니다.
선셔리?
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좀 살아서 좀 돌아가기 위한 움직임인데요.
개째네? 어제 이재호 피셜입니다.
네.
노사움 로보 선셔리 개쨘다.
여기서 dragoon이 마중 나와서.
철저하게 상대의 시야를 차단하고 자신의 타이밍을
오우.
60개 치킨 먹어봤지?
상대의 머릿속에다가 넣어주지 않겠다 이런.
vulture를 찍었고 센터로 나갔거든요.
오.
이거 이득 볼 수 있겠는데?
예, 그리고 리버는 이 타이밍에 수비적으로 쓰지 사실
네.
예.
공격적으로는 많이 안 쓰거든요.
이거
그러면 탱크는 돌아오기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네.
그냥 가는 판단.
또 돌려봅니다.
이거 셔틀 리버 막기
네.
깨면서 지금 후벼팝니다.
힘드니까.
이게 지키는 병력은 없어요.
아, 근데 이게 먼저 선빵이 좋아.
네.
이런
하나씩 끊어내고 있고 뒤에서
네.
싸움은 현제가 너무 좋은
뒤쪽으로 올리고 있어요.
나온다면
상황이에요.
병력이 없어요.
뭔가 예, 골리앗이 나와서 셔틀을 이제 추적을 할 텐데 유영진도 돌아올 수 없으니까 계속 지금은 올라가면서 상대방 트리플 지역 쪽으로 가거든요.
컨트롤 쪽으로 봤을 때 현제가 너무나도 좋은 상황. 털고 돌아오기 선속업 해가지고
네, 지금 옵저버를 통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탱크 3개.
속업이 돼서 셔틀은 빨리 와요.
네. 자, 위로 가서 12시 쪽으로 지금 먼저 들어가서 지금 오!
12시는 사실 뭐 크게 중요하지 않아.
마인 제거까지 이어주고 있는데요.
요거도 현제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는 게 낫지 않아?
넥서스 정도는 지금 캔슬 시켜야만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뒤에 좀 내려놓고 자, 오!
여기서 손해보면 안 돼요, 토스도. 자,
zealot이 있기 때문에 마인 역대박 조심해야 돼요.
오!
예. 병력은 많습니다.
자, 리버 하나.
테란 병력.
자, 리버 하나 통해 가지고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는데요.
드라 어택 찍어야지, 12시로 할 거면.
오, two reaver.
이거 저 지역 캔슬 당하면 이거 좀 곤란한데요?
아니 왜 여기 아니 이것 때문에 괜히, 아니 깔끔하게 포기하고 그냥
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이 드랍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네, two 셔틀.
다시 본진 가지.
것 같고요.
그렇죠.
자, 그럼 어디로 가나요?
그게
어디로 가나요?
아, 이러면은
오, 그냥 가나요, 그냥?
예, 투셔틀 셔틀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아예 공격을 선택을 했어요.
테란도 막을만 하지 이젠. 야, 토스 돈 뭐야?
12시는 포기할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
12시도 해 빨리.
네, 살아주고 좀 뼈를 칠 생각을 하고 있는
예.
아
상황인데요.
이거 문제가 심각한 게 pylon도 계속 막혀 있어요.
뭐해?
네, 문제는 여기서 얼마나 피해를 볼지가 자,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아, 망했다 토스. 이거 여기서 이득 많이 봐야 돼.
네, 생산된 병력이 떠나질 않았기 때문에 아, 리버 하나 그냥 죽었고요.
오! 아, 이거 말려요.
예, 게다가 골리앗이 있고 탱크가 자리를 잡고 있어서 일꾼을 한번 빼고 생산된 병력으로 저 셔틀 쫓아내면은 그냥 넥서스는 먹은 겁니다.
아, 이건 아니지 현제야.
그렇죠. 자, 여기
마인!
마인!
오.
와,
흡수?
이거
아, 쐈어야 되는데 안
와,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쐈어.
나갔으면은 돌 앞마당에
네. 아, 여기 터지겠는데요.
아, 전기지 않는다 이제.
오. 아, 하나 내려서. 와.
아,
100.
이거면 부담이 좀 덜할 텐데 지금은 타격을 많이 입고 시작한 곳이라서 부담
네.
변수를 그래서 변수를 만들러 왔죠.
상당합니다.
네.
변수를.
zealot으로. 자, 여기를 끌어내고 탱크짜리를 줄이기 위한 움직임인데요.
그때 옵저버가 없었나?
네, 이러면서 트리플을 부랴부랴 돌리고 게이트웨이를 이제 늘린 것을 바탕으로 병력을 좀 뽑아내야 되는 시간을 벌겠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지금 팩토리가 600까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11시 쪽에 탱크 3기가 있어요. 다시 내려가면서 빈틈을 찌르기 위한 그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나중에 이제 병력이 더 조합되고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저 병력도 합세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겠죠.
네. 여기 있는 vulture 라인을 정리를 하고
역전 힘들지. 이게 현제가 또 3시를 먹었잖아요.
이어지고 있어요.
3시를 먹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싸워야 돼.
업이 약간 늦다라는 그 단점을 테란이 좀 갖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 팩토리가 너무 빨리 늘어났어요.
근데 솔직히 이렇게 싸워야 되는 상황, 불리한 상황에서는 진짜 이기기 힘들죠.
게이트웨이 숫자가 지금은 동일한 상태에서 확장도 가깝다.
그냥 싸움이 성립이 안 되니까.
이거 상당한 부담입니다.
발업도 안 돼 있는 이런 상황에서 업그레이드를 풀로 다 채우는 게 아니라 더 좋은 타이밍에 살리겠다라는 유영진 선수의 말 그대로 러쉬적인 생각이죠.
영진이가 경기력이 좀 올라왔어. 얘가 조지명식 때는 좀, 그때는 흐름이 안 좋았거든. 근데 지금 다시 올라왔어.
고렙까지 완성됐고 지금 전진합니다.
영진이가 잘한다.
네, 11시 병력 움직입니다.
여기서 병력 들어가고 있는데요.
네.
탱크 3기, 마린 3기.
혹여나 four nexus를 가져가면은 저 지역을 때리겠다는 생각이었는데, 야, 숨어있던 병력이 아니 뭐 이렇게 각개 전투를 해요 지금.
네. 한 방. 네. 자, 이거 두 군데 공략을 하고 있어요.
예, 이거 두 군데 여기 취소만 시켜도 이득이거든요.
와.
예, 이거는 진짜 꿈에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테트 세판이에요 여러분들.
이 병력이 안 빠지고 숨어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신기한 거죠.
와. 네. 그러면서 여기서 조이기 라인을 만들고 있어요.
아, 현제 뭔가
이러면은 트리플을 내줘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안 되는데.
여기가
야,
자, 두 군데.
메인이거든요.
둘 중에 하나 내놓으라고 요구하는 건데 하나만 그 빼앗겨도 이건 타격입니다.
준호한테 딸 수도 있어 이거. 준호 상대로 진짜 잘해야 돼. 방심하면 안 돼.
오, 넥서스, 넥서스!
오, 예. 야야야야. 오.
와, 이거 간신히 지켰는데
넥서스는
네.
셋이는요.
자, 여기서
올라왔어요, 병력이 다.
더 맛있는 거 먹는 거거든요.
자, 위로 올라가고 여기 터져요.
그렇죠.
여기는 일꾼까지 동원해서 지금 자원 채취가 되고 있는 곳인데요.
네, 저기는 아직 완성이 될 예정인, 완성이 안 된 지역의 멀티고요.
네. 그래서 이 일꾼까지 같이, 오, 자, 보내네.
아둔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zealot의 양도 발업도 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탈출 작전 펼쳐져요.
아, 네, 탈출 수송 포스인데,
자, 줄 서 있습니다. 지금 몇 개를 살리기 위한 움직임인데요. 자, 병력씩 보내서 싸움을 통해서 여기서 병력 숫자를
그러니까 처음에 그 이득을 봤을 때 돌아오는 게 진짜 커.
아, 입구를 압박하는데요. 어우, 와, command 여기다 짓고 방어 라인으로 찍고 있습니다.
그게 저그 대 테란전으로 치면은 어떤 판단이었냐면 여러분들 이게
거기다 좀 마인!
자, 마인을 제거를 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썽터를 하면 되는 상황에서
오, 여기 일꾼.
아, 일꾼 따라가서 죽일 수 있죠, 저거.
본진을 털다가 돌아와가지고 3가스 막으려다가 못
네.
안 나온 templar라서 좀 mana 부족할 가능성이 있고요.
막고 게임 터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이게 순수 dragoon만으로 과연 뚫을 수 있을까 싶습니다.
어우! 자, 싸움팀 언덕 위쪽에 탱크의 압박이 좀 만만치가 않아요.
야, GG.
체제 유영진, 타이밍의 유영진, 러쉬 유영진 선수.
영진이 잘한다.